하루 종일 앉아있다 보면 목이 뻐근해지고 어깨는 뭉치며 등은 점점 굽어집니다. 이대로 방치하면 자세가 더 나빠질 뿐 아니라 거북목과 어깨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운동할 시간도 부족하고 뭘 해야 할지도 막막하다면 오늘 소개하는 하루 일 분 루틴이 정답입니다. 철봉에 올바르게 매달리는 것만으로도 척추가 펴지고 거북목과 어깨 긴장이 확실히 풀립니다. 초보자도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정확한 자세까지 지금부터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철봉 매달리기의 첫 단계는 얼마나 오래 버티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매달리느냐에서 시작된다. 많은 사람들은 이미 어깨가 잔뜩 올라간 상태에서 손만 걸치듯 매달리기 때문에 목은 더 뻐근해지고 상부 승모근에 힘이 몰려 매달렸을 뿐인데 오히려 아프다는 상황을 만든다. 이건 매달리기 운동이 나쁜 것이 아니라 정렬이 틀어진 몸이 중력을 그대로 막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가장 먼저 바로잡아야 할 것이 손 너비와 그립 안정성이다. 어깨 너비보다 주먹 하나 정도 넓게 잡으면 몸이 자연스럽게 길어지는 라인을 만들기 좋고 그립이 흔들리지 않아야 전신이 안정된다. 악력이 약하다면 처음부터 오래 버틸 생각은 버리고 단단하게 잡고 짧게라도 정확하게 매달리는 편이 훨씬 효과적이다. 다음은 시선과 호흡이다. 시선은 정면을 향하고 호흡은 깊고 천천히 가져가야 한다. 매달리기는 본질적으로 이완 동작인데 숨이 가빠지면 등과 어깨 근육이 다시 긴장하면서 효과가 절반으로 떨어진다. 이 동작의 성패를 가르는 핵심은 바로 숄더 패킹이다. 어깨를 뒤로 젖히고 아래로 당겨 마치 어깨를 엉덩이 쪽으로 감싸 넣는 느낌을 만든다. 이 한 동작이 상부 승모근 과활성을 막고 목 어깨에 과부하가 실리는 것을 강하게 차단한다. 숄더 패킹이 안 되면 매달리는 순간 어깨 관절이 위로 끌려 올라가 통증이 생기고 심하면 충돌 증후군 같은 손상 위험까지 높아진다. 반대로 숄더 패킹이 제대로 잡히는 순간 척추는 아래로 길어지고 디스크가 감압되는 매달리기의 본래 효과가 살아난다. 여기까지 정렬이 세팅되면 비로소 중력에 몸을 맡기는 진짜 이완이 시작된다. 이때부터 척추는 아래로 부드럽게 늘어나고 눌려있던 부위는 다시 공간을 되찾기 시작한다. 그런데 이 순간에도 조금만 더 버텨야지 하며 온몸에 힘을 꽉 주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건 효과를 스스로 죽이는 방식이다. 철봉 매달리기의 본질은 힘을 짜내는 운동이 아니라 정렬 안정 이완으로 이어지는 과정이다. 그리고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현실적인 문제가 있다. 정렬 원리를 제대로 알고 매달려도 막상 실전에서는 또 다른 벽과 마주친다. 손바닥이 아파 며칠을 못 가거나 십 초도 버티지 못하거나 관절이 찌릿하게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특히 사천오십 대 이후에는 손가락 힘과 피부 민감도가 함께 떨어지기 때문에 매달리고 싶은데 도저히 못 버티는 상황이 훨씬 더 자주 찾아온다. 즉, 지금까지 배운 정렬 원리만으로는 퍼즐이 완성되지 않는다. 안전하게 오래 꾸준히 매달리려면 실전 방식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다음 파트에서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세 가지 매달리기 방법을 소개한다. 초보자, 악력이 약한 사람, 중장년층 모두 바로 적용할 수 있고 여기에 방금 설명한 정렬 원리를 더하면 그때부터 진짜 효과가 폭발한다.
여기서 정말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다. 이 세 가지 매달리기 방식은 그저 소소한 팁이 아니라 당신이 매달리기를 성공하느냐, 삼 일 만에 포기하느냐를 갈라놓는 기준점이다. 이걸 모른 채 시작하면 손 통증, 관절 스트레스, 악력 문제 때문에 거의 반드시 멈추게 된다. 반대로 이 기준을 알고 들어가면 누구라도 매달리기를 꾸준히 유지하면서 실제 변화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 운동이 되느냐 마느냐가 다음 콘텐츠에 달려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를 눌러 확인해보라. 그 안에 정리한 세 가지 방식은 말 그대로 지금의 매달리기 경험을 통째로 뒤집어 놓을 것이다. 이걸 알고 시작했느냐 모르고 지나쳤느냐가 결과를 완전히 바꾼다. 그 링크를 보지 않고 넘기면 손 통증 관절 부담 악력 문제로 또다시 멈추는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내용을 보고 그대로 적용하면 당신의 매달리기 루틴은 지속 가능해지고 자세 통증 체형에서 눈에 보이는 변화까지 이어질 것이다. 지금까지는 정렬 원리를 배웠다면 이제는 지속 안전 효과를 결정하는 다음 단계로 넘어갈 차례다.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하는 순간 그 이후에 펼쳐질 매달리기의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 철봉 매달리기를 가장 효과적으로 일상에 녹여내는 방법은 운동으로 억지로 만들기보다 자연스럽게 생활 속 루틴에 포함하는 것입니다. 가장 쉬운 시작법은 하루에 한 번 십 초 매달리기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침 출근 전, 샤워 전, 혹은 헬스장에 가볍게 들렀을 때처럼 별도의 준비 없이 할 수 있는 시간에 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십 초만 정확한 자세로 매달려도 충분히 몸이 변화를 기억합니다. 몸이 적응하면 자연스럽게 이십 초, 삼십 초, 사십 초로 매달리는 시간을 늘려가면 됩니다. 중요한 건 억지로 오래 버티려 애쓰지 말고 매일 짧게라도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팁은 시간을 나눠서 매달리는 것인데, 예를 들어 삼십 초를 한 번에 버티기 어렵다면 십 초씩 삼 세트로 나눠도 효과는 거의 같습니다. 오히려 초보자라면 시간을 나눠 매달리는 편이 좋은 자세를 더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매달릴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손 너비는 어깨 너비보다 주먹 하나 정도 넓게 잡기. 둘째, 숄더 패킹으로 어깨를 뒤로 젖히고 아래로 당기기. 셋째, 깊고 천천히 호흡하기. 이 세 가지 원칙만 기억해도 자세가 틀어지는 것을 대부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철봉 매달리기를 완벽하게 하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본래 이 운동은 실패가 없는 운동입니다. 십 초든 삼십 초든 매달리는 순간 이미 척추와 어깨에 좋은 자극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배운 방법을 가볍게 한 번만 따라해보면 바로 그때부터 자세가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실제 매달리기를 할 때는 올바른 정렬 원리를 바탕으로 짧고 꾸준하게 매일 실천하고 세 가지 점만 체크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추가로 더 자세한 실전 가이드를 통해 루틴을 완성하면 누구라도 철봉 매달리기를 지속하면서 확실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철봉 매달리기는 단순한 스트레칭을 넘어 척추와 어깨 정렬에 직접적인 변화를 주는 운동으로 여러 연구와 실제 사례에서 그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물리치료 분야에서는 척추 견인 효과 spinal decompression과 디스크 압력을 줄이고 신경 압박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철봉에 매달려 척추의 아래 방향으로 일정한 텐션이 걸리면 척추 사이 공간이 자연스럽게 벌어지고 주변 조직의 긴장이 풀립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어깨와 목 통증으로 내원한 환자에게 권하는 체중을 이용한 견인 운동과 철봉 매달리기 동작이 매우 유사하며 물리치료에서 사용하는 정식 정렬 회복 방식과 일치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겪는 거북목과 round shoulder의 핵심 원인인 상부 승모근 과활성 문제도 매달리기를 통해 어깨를 아래로 내리면서 긴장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 초보자들도 숄더 패킹을 올바르게 하면 즉각적으로 승모근이 꺼진 느낌을 경험할 만큼 즉각적인 효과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나 재활 관련 카페에서는 철봉 매달리기를 꾸준히 한 후 어깨 통증 완화, 허리 당김 감소, 자세 개선 등의 후기가 꾸준히 올라오고 있으며 이는 다수의 비전문가들이 경험한 반복되는 결과라 신뢰할 만합니다. 이처럼 철봉 매달리기는 고난도 기술이 아니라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동작으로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가 모두 이 자세의 효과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배우는 정확한 매달리기 자세는 단순한 홈트가 아니라 검증된 정렬 교정 루틴이며 앞으로는 이 동작을 일상에서 어떻게 안전하게 적용하고 실수를 피할지 구체적으로 설명할 예정입니다. 철봉 매달리기가 척추 견인과 신체 안정성을 높여 통증 완화와 자세 교정에 탁월한 도움을 주는 과학적 운동이라는 점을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철봉 매달리기에 대한 흔한 걱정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악력이 약해 오래 버티기 힘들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오래 버티는 것이 핵심이 아니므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 운동의 진짜 가치는 정확한 자세와 정렬에 있으며 십 초만 정확히 매달려도 척추 견인 효과와 어깨의 안정화가 충분히 일어납니다. 오히려 초보자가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씩으로 천천히 버티는 시간을 늘려가는 방식이 자세 교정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어깨 통증 걱정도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대부분 매달릴 때 어깨가 올라가서 숄더 패킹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힘이 들어가 발생하는 통증이며 이는 철봉 문제라기보다 잘못된 자세 때문입니다. 숄더 패킹을 올바르게 유지하면 승모근 긴장이 풀리고 오히려 어깨가 편안해지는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납니다. 초보자들이 겪는 또 다른 오해는 철봉이 난이도 높은 운동 아닐까 하는 불안인데 매달리기는 점프나 균형 감각, 고강도 근력이 필요 없는 가장 쉬운 운동 중 하나입니다. 단순히 철봉을 잡고 가만히 매달리기만 하면 되기에 운동 경험이 전혀 없어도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철봉 매달리기는 상체 근력과 코어 근지구력을 강화하면서 스트레스 완화, 자세 개선 등 신체 전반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걱정은 내려놓고 올바른 정렬과 짧고 꾸준한 시간, 천천히 단계를 밟아가는 원칙만 지키면 누구나 안정적이고 효과적으로 매달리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원칙을 일상 루틴에 자연스럽게 적용하는 구체적 방법을 자세히 안내하겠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목, 어깨, 허리 통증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근육 문제보다 척추 정렬 자체가 무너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세가 흐트러진 상태에서는 어떤 스트레칭이나 운동도 통증을 반복시키는 악순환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철봉 매달리기는 한 동작만으로 이 구조적 문제를 직접 해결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방법입니다. 몸을 철봉에 매달고 있으면 척추가 자연스럽게 아래로 늘어나며 눌린 디스크가 감압되어 원래의 건강한 척추 모양을 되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일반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로는 얻기 어려운 정렬 회복 효과입니다. 잘못된 자세가 누적될수록 거북목이 심해지고 어깨는 점점 말리며 호흡도 얕아져 결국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통증은 다시 자세를 무너뜨리는 악순환으로 작용하므로 이를 끊으려면 척추를 직접 펴는 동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단순한 스트레칭만으로는 근육만 늘릴 뿐 척추 구조를 바로 세우기 어렵기에 철봉 매달리기는 기구를 쓰지만 동작은 단순하면서도 구조적 변화를 유발하는 운동으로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영상에서 강조하는 올바른 철봉 매달리기 자세는 어깨를 안정적으로 고정하고 척추가 자연스럽게 길어지는 환경을 조성하는 정확한 기술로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으며 잘못된 정렬은 즉시 몸으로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하루 일 분만 해도 어깨 당김이 완화되고 목의 압박감이 줄며 허리가 시원하게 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 꾸준히 하면 자세가 몸에 기억되어 통증 루틴을 확실히 끊어낼 해법이 됩니다. 앞으로 초보자도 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단계별 자세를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